좀 더 가까이에서 익수자에게 손을 내미는 구조대가 있습니다. 그들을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강원특별자치도 양양군. 이들은 서프레스큐로 알려진 서프 구조대입니다.
서프 레스큐는 말 그대로 서핑보드를 활용해서 인명을 구조하는 방법이에요. 예. 도구를 활용한 인명구조 방법을 전 세계에서 활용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신속하게 익수자한테 다가갈 수 있고 구조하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 것이 서프 레스큐입니다. 예.
1907년 호주에서 탄생한 서프 구조대는 뉴질랜드, 아일랜드, 남아프리카 공화국, 영국 등 전 세계적으로 확대된 자원봉사자 그룹입니다. 연간 숙련도 시험을 통과해야 인명구조원으로 활동할 수 있죠. 우리나라 서핑의 성지 양양에 서프 구조대를 꿈꾸는 인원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타인을 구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실력. 어떠한 파도라도 탈 수 있는 서핑 실력을 갖췄는지 확인하는 글라이딩 훈련부터 거친 파도에도 흔들림 없도록 체력을 키울 수 있는 패들링도 실시합니다. 거기에 먼 바다에서 자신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삼각 측정도 배웁니다. 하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일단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는 구조술 하는 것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바로 구조술입니다. 구조는 항상 2인 1조로 실시되며 의식과 기력이 있는지 여부에 따라 구조 방법을 달리합니다.
기력이 없는 익수자인 같은 경우에는 끌고 나오잖아요. 그럼 해변에서 이렇게 기어 올라와요. 기어 올라오다가 파도가 커서 그 세트가 와서 한번 꽝 했을 때 다시 이렇게 떼굴떼굴떼굴 해서 굴러서 다시 떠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마른 해변까지 동행하셔야 됩니다.
파도를 맞아 골절이 일어나는 경우를 대비한 도수 운반법까지 사명감을 가지고 훈련을 받는 서퍼들.
물에서 서핑 체험하는 강습생들과 이제 이런 서핑 강습을 하다 보면 뭐 튜브객들이 떠내려 가기도 하고 실제로 이안류에 빨려 나가는 수영객들도 많이 발견하기 때문에 가장 빨리 가서 구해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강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가 어떤 때 어떤 환경 상황에서 구조를 했는지 이런 사례들을 좀 많이 서로 나누기도 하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케이스를 가지고 계속 같이 스터디를 하기도 합니다.
이들 덕에 많은 사람이 파도에 도사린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